안녕하십니까, BMW 실험실입니다. 이번에 4 시리즈 컨버터블 차량이 LCI가 되면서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되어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오늘 대전에 고객님 출고가 있어서 과연 서울에서 대전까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달린 2000cc 터보 엔진은 어느 정도의 연비가 나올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으로 출발하기 전에 계기판에서 정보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왼쪽 아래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차량의 잔여 주행 가능 거리가 439km라고 지금 나오고 있고요. 중앙에 보이시는 지금 트립 컴퓨터를 개별 설정으로 바꿔서 지금 초기화해 놓은 상태입니다. 서울에서 대전까지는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대전에서 서울에 올라올 때는 에코프로 모드로 주행을 해서 비교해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중간 점검 보여드리기 위해 지금 마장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비는 14.6으로 나오고 있고요. 주행은 총 1시간 정도 했고 키로수는 55km 정도 달려왔습니다. 아침 시간대라 그런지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까지 좋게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저는 지금 따로 연비 주행을 하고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휘발유는 일반유로 들어있고요. 지금 마장 휴게소부터 이제 도착지까지 연비도 다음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점점 차가 막히기 시작해서 중간 점검하러 휴게소에 또 들어왔습니다. 이전에 들렸던 휴게소에서 지금 여기 주감 휴게소까지 100km 좀 안 되는 거리 달렸는데요. 지금 연비는 아까보다 향상된 16.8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이 14.2이기 때문에 고속 연비가, 그래서 실제 인증 연비보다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172km를 달려서 대전의 출고 위치에 도착을 했고요. 마지막에 휴게소에서 좀 서두르는 바람에 연비가 조금 떨어지기는 했는데요. 16.3이면은 굉장히 준수한 연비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안 들어가 있는 320i 모델을 타고 대구를 왕복했을 때 평균 연비가 에코프로 모드에서 한 17 정도가 나왔는데요. 이따가 대전에서 서울 올라갈 때는 에코프로로 한번 주행해 볼 텐데 에코프로로 주행하면 어느 정도 연비가 나올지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하차지에 차량 도착했고요. 이송간에 특이사항 있는지 검수하고 고객님께 차량 설명드리고 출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대전에서 서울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지금 개별 설정을 리셋을 했고, 네, 당직 인원들 줄 빵도 샀고 지금 에코프로 모드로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모드를 통해서 한번 쭉 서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아이파크몰 전시장에 대전에서부터 도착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모드 사용한 다음에 공조기, 에어컨이나 히터도 쓰지 않고 쭉 달려봤는데요. 중부내륙고속도로에서 생각보다 교통 상황이 좋지 않은 바람에 그렇게 많은 효율을 이끌어내지는 못했습니다. 네, 대전에서 용산 아이파크몰까지 최종 연비는 17.4가 나왔습니다. 키로수는 183.3km를 달렸고요. 키로수 옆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차량 모양하고 화살표가 있는 그림이 13.5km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13.5km는 엔진하고 변속기가 이제 서로 연결이 끊어져서 엔진의 힘을 받지 않고 차량이 그냥 관성주행한 키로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에코프로로 계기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 중앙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6.8km는 이제 에코프로 모드를 통해서 효율적인 주행을 했기 때문에 플러스로 이제 얻으신 키로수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사실 조금 더 드라마틱한 수치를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올 때 교통 상황이 너무 안 좋았던 터라 이 정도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주행에서 한 가지 좀 느꼈던 점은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확실히 저속에서 이제 0km부터 80km 영역에서 조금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는데요. 고속도로에서 평균 연비가 한 17.2 정도 나오다가 올림픽대로랑 강변북로에서는 17.6으로 바로 이제 소폭 상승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터는 100km 이하 영역에서 조금 많이 도와주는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420i 컨버터블 LCI를 한번 대전까지 장거리 주행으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사실 에코프로 모드에서 조금 많은 효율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 올리는 연비 영상이라 만약에 조금 많이 좋아해 주시면은 나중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좀 최고의 연비를 뽑아내는 그런 영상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